예, 안녕하세요. 훈쌤입니다. 지수는 플러스인데 우리 LB는 마이너스 3.5%. 또 두들겨 맞았네요. 누구한테? 신한이한테. 동네 깡패야. 어? 자, 우선 hoonssamya@gmail.com. 예. 훈쌤 안녕하세요 라고 메일 보내시면 2월, 3월 무료 주식교육방 초대드리고 있으니까 메일 주시고요. 신한이가 인정할 거 인정해야 될 것 같아요. 주식을 좀 잘해요. 어디서 때려야 되는지를 알고 있어요. 왜냐면 그 뜰자리, 지금 HLB도 오늘 저는 뭐 아주 큰 플러스는 아니더라도 양봉을 발했고 뭐 지키긴 지켰어요. 요 장대 음봉, 이 장대 음봉의 윗꼬리와 아랫꼬리, 여기가 지금 1차 지지선인데 뭐 지키면서 끝나긴 끝났지만 저는 그게 아니라 오늘 이렇게 양봉이 조그맣게 나오면 이 5일선, 예, 이 5일선이 고개를 들거든요. 예. 그럼 5일선, 21선, 61선이 정배열 되려고 그러죠. 121선. 정배열이 되거든요. 완벽한 정배열. 모든 이평선이 우상향하는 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뭐 오늘 뭐 크게 욕심 안 내고 살짝 플러스만 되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때려버리죠. 신한이가 앞장을 서서 때려버리는데 그만큼 오늘 자리가 되게 중요했던 자리입니다. 일봉상으로도 참 음봉을 잘 만들어냈고요. 이 신한이가 분봉을 보면 오전에 이렇게 뺐죠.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렇게 120분 이평선, 5분봉상 120분 이평선을 타면서 우상향을 했죠. 그런 다음 여기서 5분, 20분, 60분, 120분 이평선 모두가 겹쳐 있죠. 여기가 뜰 자리예요. 위로 딱 뜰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딱 때리는 거예요. 그죠? 때렸고 우리 방에서는 300분 이평선을 봅니다. 계속 말씀드리죠. 300분 이평선, 5분 봉상 300분 이평선을 한 번, 두 번, 그죠? 세 번 가야 되거든요. 아니 여기서 가야 되는 거죠. 여기서. 그죠? 그러니까 뜰 자리 여기서 깼고 여기 지지해야 되는 자리, 요 자리, 여기를 억지로 또 막판까지 해서 깬 거예요. 여기 300분 이평선이 보이겠지만 300분 이평선도 있지만 뭐가 있냐면은 얘가 있어요. 얘가. 얘.
그죠? 여기를 다 깬 거예요, 이렇게. 예. 참. 그러니까 주식의 기초는 신한이님들이 알고 있어요. 예, 어디를 깨야 된다는 거, 예, 뜰 자리가 어디라는 거. 뜰 자리는 여기죠. 예, 뜰 자리는 또 여기나 여기였고요. 예, 지지해야 되는 자리는 여기였죠. 이거를 다 이렇게 곳곳마다, 예, 이렇게 올라가려고 그러면 빼버리고, 올라가려면 던져버리고, 앞길을 막는 거죠. 우리의 앞길을. 예, 우리의 앞길을 막고 있습니다. 뭐 잘했어요. 잘했어. 신한 잘했어. 박수 쳐줄게. 그래도 우리는 간다는 거죠. 그렇게 해봐라. 그래도 가요. 왜? 아직 재료 안 나왔습니다. 예. 잔파도예요. 잔파도. 예. 저렇게 노력해서 이렇게 만드는데 그럼 뭐예요? 혼자 열심히, 예, 혼자 신한창구 열심히 혼자서, 예, 던지고 있죠. 예. 혼자서 하면, 혼자 놀면 왕따 돼요. 예. 오늘 뭐 3.5% 참 안타깝지만 괜찮습니다. 예. 일단 지켜야 되는 선은 지켰고요. 예. 아래로 지지선이 많아요. 이게 함부로 못 깹니다. 여기 특히 여기 8만원 선 있잖아요. 여기요. 예. 여기는 깨기가 힘들어요. 일단 오늘은 여기를 1차 지지선, 이 장대 음봉, 예, 윗꼬리를 지지한 거죠. 예. 마감했기 때문에 해놨고, 주봉 하나 좀 볼까요? 주봉. 주봉은 아직 오늘이 수요일인데 주봉은 아직 양봉입니다. 예, 투덜투덜 거리시면 안 돼요. 예. 여기를 9만원을 못 넘어가서 투덜투덜 거리는 거 괜찮아요. 근데 빠졌다고 투덜투덜 거릴 필요가 없습니다. 왜? 양봉이니까. 스스로 스트레스를 만들어내지 마세요. 예, 주봉은 양봉입니다. 월봉도 양봉입니다. 스트레스로 본인 스스로를 힘들게 하지 마세요. 예, 9만원. 아, 근데 이번 주에도 9만원을 못 넘어가는 거야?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어? 참, 얘네들은 참 목숨 걸었네, 진짜. 공매도 애들 참 얄밉긴 하지만 그 포인트 포인트를 알면서 때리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뭐. 기다려보자고요. 또 오늘 뭐 이상하게 에코프로들이랑 HLB는 역의 관계죠. 에코프로가 또 가니까 H가 빠지고, 그죠? 에코프로들 이거 오늘도 저한테 질문이 많이 오시는데 이거 안 가요. 어? 제가 이때 때려라. 제일 처음에 이때 때려라 그랬죠? 이때 다 때려라. 안 간다고. 이때 때리라 그랬죠? 안 간다고. 예. 이때 매도해라. 안 가요. 매도해요. 안 가요. 매도해요. 안 가요. 그래놓고 지금 또 가요? 말이 되는 건가? 예, 이런 차트는 한 방에 못 가요. 에코프로는 일단 120이 목표일 겁니다. 120. 120 갔다가 좀 더 가다가 무너질 거예요. 에코프로는. 에코프로비엠 좀 있으면 이제 122선이죠. 에코프로비엠도 122선 갔다가 좀 더 갔다가 예, 무너질 겁니다. 얘는 120까지 너무 힘들고. 에코프로 버티님이 갔죠? 예, 간 다음에 얘도 지금 여기서 뭐 기다리고 있죠. 예. 가봤자 뭐 얘도 뭐 예. 여기 못 뚫어요. 여기. 예, 여기는 못 뚫습니다. 에코프로 버티. 예. 아, 금양 이거 참. 오늘 단타 치려고 그랬는데, 아, 이거 늦게 움직여가지고. 아, 왜 이때 움직여? 왜 이때 움직여? 아, 이제 나갔거든요. 아, 이거 어제 손절했는데. 단타로요. 어제 그저께는 금양으로 일당하고, 어제는 약손절하고, 오늘 하려고 했는데 뭐 안 움직이니까. 예. 그리고 우리 셀트리온들이 <clears throat> 오랜만에 움직였어요. 그죠? 셀트리온은 갈 수 있어요. 예. 이렇게 급락, 급등, 완만, 예, 턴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리고 왼쪽이 급락이잖아요. 그리고 매물을 먹어놨죠. 예, 매물을 먹어놨기 때문에 얘도 매물 먹어놨죠. HLB랑 똑같아요. 예, HLB랑 얘의 매물을 얘가 먹어놨죠. 얘의 매물을 얘가 먹어놨죠. 그죠? 돌파가 됐죠. 한 방에 갈 수 있어요. 셀트리온도. 예, 셀트리온도 한번 관심을 좀 가져보시고요. <clears throat> 일단 HLB 생명과학 오늘 한번 둘러보자고요. 네, 제가 의도적으로 어제 우리 방에서 HLB 교육할 때는 이제 다 둘러봤는데, 제가 의도적으로 최근에 생명과학, 제약, 테라, 글로벌, 파나지 이런 것들 안 봤어요. 의도적으로. 예. 생명과학 21선, 예. 이제 정배열입니다. 생명과학 5, 20, 60, 120. 예. 제약 정배열입니다. 5, 20, 60, 120. 그죠? 알게 모르게 일봉이 지금 정배열이에요. 21선 지켜냈고요. 테라는 이미 목표가를 갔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121선에서 예, 징그럽게 기고 있는 거죠. 121선 지키고 있습니다. 테라도. 예.
글로벌 저점 지키고 있죠. 이게 분명히 음봉 매집일 거기 때문에 여기를 최소한 여기를 넘겨야 합니다. 그러려면은 HLB가 가야 되겠죠. 한화진도 여기 얘가 분명히 음봉 매집일 거기 때문에, 그리고 얘도 매집일 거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 넘겨야 되고요. 저러려면 HLB가 가야 됩니다. 저점 잘 지키고 있고요. 이노베이션도 <clears throat> 얘는 저점이 아니라 지지를 하고 있죠. 그죠? 이노베이션. 바이오스텝, 얘도 분명히 이게 매집일 거기 때문에 여기를 넘겨야 될 거예요. 21선 위고요. 바이오스텝도 좀 기다리면 61선이 121선 위로 올라가서 정배열이 될 겁니다. 제넥스 얘도 뭐 잘 지지하고 있고요. 일단 뭐 밑에 동생들 잘 지지하고 있어요. 바닥을 잡고 있고 매집도 있고요. 그쵸? 그 매집이 성공이 되려면 HLB가 상승이 돼야 됩니다. HLB도 이제 아직은 정배열이 아니고요. 내일이나 모레 되면 정배열이 되겠네요. 네. 일단 우리 신한이 얄미워 죽겠지만 어쩌겠어요. 얘네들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신한 아저씨들이. 그죠? 신한도 사람인데 먹고 살아야죠. 어떻게 공매도는 쳐놨지 어떡할 거냐고. 예. 급락은 없죠. 예, 급락은 없고요. 일단 내일도 하락한다면 또 다시 여기를 지켜내야 됩니다. 예, 여기는 8만 원을 살짝 깰 수는 있어요. 종가 기준으로 깰 수는 있지만 깬다면 8만 원을 깬다면, 아이고, 이렇게 꼬리를 만들어서 아래 꼬리를 만들어서 8만 원을 회복하고 마감을 하던가, 그게 아니라면 이거 8만 원이죠. 그게 아니라면 깨고 마감하더라도 다음날 바로 이렇게 올려줘야 돼요. 8만 원 위로. 이러면 괜찮아요. 예. 그리고 내일 빠진다는 보장 없어요. 그런 게 어딨어. 오늘은 지지하면서 마쳤기 때문에 뭐 내일 양봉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지지하면서 마쳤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예.
빨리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런 잔파도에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하면 정말 파도가 왔을 때 대처하지 못합니다. 그러니 차분하게 기다리시면 되실 거예요. 네. 자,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고요. 아이고, 혀가 꼬이지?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고요. 네, 내일 뵙겠습니다. 남은 시간 가족과 여러분들과 행복하고 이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